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 에코프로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주가는 이 60만원을 다시 회복하면서 61만 3천원까지 상승을 보여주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이 59만원 부근에 이렇게 지지를 형성하려는 움직임이 좀 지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는 만큼 가격 방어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저점에서 우상향을 이어오다가 이 100만원을 넘어서며 주가는 최고점인 이 153만 9천원까지 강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당일에 윗꼬리를 크게 달고 하락을 좀 보였는데요. 120만원의 저항이 강하게 잡히면서 이후 좀 이렇게 계단식 하락이 좀 이어졌어요. 이후 이 100만원까지 이탈이 나왔는데요. 이 거래량을 보면 주가의 하락대 역시 이렇게 거래량이 전체적으로 좀 일정하게 좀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매수와 매도세가 좀 크지 않다는 거예요. 매집을 하는 흐름보다는 그날그날의 수급으로서 주가가 좀 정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시총이 현재 15조가 좀 넘으면서 워낙 큰 종목인 만큼 세력들이 접근하기는 좀 어려운 종목이죠. 이 121선 이탈 이후 241선까지 무너지며 50만원 부근에서 바닥을 잡고 현재 이 61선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하락 추세는 마무리가 되고 이제 횡보 구간에 진입을 한 모습이에요. 주봉을 한번 보면은 이제 이 현 가격대에 이렇게 많은 매물이 좀 자리를 잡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현재 횡보가 이어지면서 매물이 지속 쌓이며 주가 하락을 좀 방어하고 있습니다. 전 영상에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하락 시 이렇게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오는 만큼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좀 적은 구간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매물대가 단단하게 만들어지면서 가격 방어가 이루어지는 만큼 더 이상의 하락세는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에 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상장을 했죠. 차트를 한번 보면 현재 주가는 42,950원을 찍은 이후에 꾸준히 우상향을 보이며 최고점인 24만 4천원까지 상승을 보였습니다. 이후 이 15만원 부근에서 역시 이제 바닥을 잡은 뒤 추가적인 하락을 제한하고 있는데요. 이번 상승으로 상장 이후 현재 5배 정도의 수익을 보여줬어요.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이 구간에서도 4배 정도의 수익을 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코프로 BM 역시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좀 반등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에코프로 그룹주들은 현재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만큼 2차전지 대장주인 에코프로 역시 지지 이후에 앞으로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앞으로 이 추가적인 방향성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에코프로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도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1000% 수익 줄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이 에코프로가요, 핵심 광물 확보를 위한 글로벌 자원실을 신설했는데요. 지난해 이 3월에 주주총회에서 국내외 자원탐사, 이 채취 개발 사업을 사업 목적에 추가하는 정관 변경안을 의결하는 등 자원투자 사업을 강화해 왔어요. 지주사인 에코프로가 직속으로 이 글로벌 자원실을 신설한 이유로 광물 확보는 이 투자비가 크고 위험 부담이 높은 만큼 장기적이면서 전문적인 투자 계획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는 2022년 초에 중국 이 GEM이 인도네시아에서 운영 중인 니켈 제련소 QMB의 지분이 9%를 취득한 바가 있죠. 또한 광산업이 발달한 호주에서 활동하는 이 글로벌 리튬 기업과의 협업 기회를 타진하는 한편 아프리카 등 이 리튬 부족이 새롭게 확인된 지역을 중심으로 광산 참여 기회를 검토할 예정이에요.
에코프로 가족사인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은 미국의 네바다주에서 리튬 광산 공동 개발에 나섰고요. 에코프로 C&G 역시 폐배터리에서 리튬을 추출하는 등 리튬 자체 확보 비중을 늘려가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 쪽의 사업 확장이 지속 확대가 되고 있는 거죠. 현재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이 모건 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 이 MSCI 한국 지수에 편입이 됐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큰 상승을 한번 보였죠. 이 부분 또한 이 에코프로 그룹주들에게는 호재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수급을 먼저 보면은 현재 이 개인과 외국인, 후신, 기타 법인 쪽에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개인들의 물량이 많이 유입이 되다 보니까 현재 신용초과 종목으로 좀 등록이 된 상황인데요. 외국인들도 보시면은 이 매수세가 최근 들어서 좀 우위에 있는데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15.37%입니다. 외국인은 5월에 비중을 이 5%대 이하까지 낮췄었어요. 하지만 이후 조금씩 매수를 이어가며 현재는 이 15% 이상의 많은 비중을 보유하면서 물량을 지금 매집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외국인들도 현 가격대가 매수하기 바로 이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보는 거죠. 에코프로는 이 상승할 때는 이 80만원의 저항이 크게 잡혔고 이 80만원 부근에 이렇게 하락할 때 역시 지지를 좀 만들었습니다. 그만큼 이 80만원의 지지와 저항이 좀 강한데요. 이 지지 구간이 이탈이 나온 뒤 현재 최근 들어서 한번 80만원을 회복했었지만 다시 하락을 보이면서 70만원까지 이탈이 나왔어요. 그만큼 이제 80만원은 다시 이 저항 구간으로 좀 변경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상승 시 매물 소화 역시 좀 필요해 보이는 상황이에요. 11월 6일에 이때 이제 80만원을 돌파할 당시에 이때 국내 시장은 이제 공매도 금지가 나왔죠. 공매도로 인해 공매도 비중이 굉장히 크게 뭐 18% 이상 상승하던 에코프로는 공매도에서 자유로워졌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때 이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큰 시총을 보유하고 있는 이런 종목이 상한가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건 굉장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만큼 한번 시세를 보여줄 때 다른 어떤 종목들보다도 아주 큰 매수세가 들어오며 대시세를 좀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지금 리튬 가격이 이 95,500위안에서 108,500위안까지 반등을 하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요. 리튬 가격 또한 이제 바닥을 찍은 뒤에 반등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서서히 리튬 관련주들 또한 보시면 최근 들어 이렇게 반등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리튬 이후 추가적으로 2차전지 관련주들 역시 다시 한번 큰 시세를 줄 텐데요. 에코프로는 이렇게 대장주인 만큼 100만원을 회복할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현재 에코프로의 시가총액이 15조 5천억 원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큰 시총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상한가에 간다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에코프로는 그만큼 힘이 강하다는 거죠. 2차전지 관련주들이 현재 이렇게 숨고르기를 하고 있지만 다시 한번 이 랠리가 시작되는 타이밍에는 그 어떤 종목보다도 큰 시세를 줄 수 있어 보입니다. 현재 보유자분들은 지지를 만들면서 이렇게 횡보가 좀 오랫동안 이어지다 보니까 현 상황에서 그냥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좀 되실 거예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매수 타점과 바로 이 매도 타점, 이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에코프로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에코프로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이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바로 이 매수 타점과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에코프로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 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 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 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1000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